돼요. 노래방 가면요. 제가 마이크 잡을 때 예약 못해요.
왜?
얘 한번 마이크 잡아요.
일본어 곡.
두두두두.
일본어 모른다고.
일본어 곡이야.
걱정 마, 취소하면 돼.
<laughs> 아, 에라이 씨.
가와이?
아니 이게 노래방이요.
우리에게 취소가
이런 애들이랑 가면 이게 또 힘들고.
일본 곡을요. 해가지고 일본 곡 재생되고 있죠.
내가 그래서 애니 보는 애들이랑 안 놀아.
일본 곡 재생되고 있으면요. 한국어 예약 안 돼요.
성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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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한번 그거 해봐.
번호 예약하면 되잖아.
해봤어, 안 돼.
그러니까 그 노래 켜놓고 아, 토크 동아리 여러분 새해가 밝았네요.
야, 니 독방 써. 니 독방 써.
막 이러면서 그걸 하면 돼요. 그 회사 부장님들이 하죠.
사이다 병에
네, 사이다 아, 여러분 새해가 밝았어요.
부장님 2차 달리시죠?
아,
회장님 다음에 어디로 회 들어갈까요? 막 이러면서.
그럼 우리 점심을
회를 왜 들어?
아,
2차는 감자탕.
<laughs> 또 먹어?
감자탕?
감자탕.
우리 먹을 수 있었는데.
나 집에 감자탕 있어서 먹고 있다.
근데 나 진짜
내장탕이 더 맛있지.
유리야, 나랑
내장탕을 왜 먹어?
생태 맑은탕.
다영이랑 그날 너 콘서트 간 날 놀러 갔거든? 우리 계속 먹었어.
아니 진짜 무슨 버스 정류장 앞에서도 어묵 들고 있었대요.
축하해. 와플도 먹고.
근데 나는 그때 놀았던 기억이 진짜 거의 하나도 없어.
아.
뭐야? 귀여운 형이.
우리 진짜 계속 먹었어.
뭐 하세요? 왜 이러고 놀아?
학생들 눈에 아예 안 꺼져.
야, 우리 이것도 토론이잖아. 빨리 찍어.
찍고 있어.
그래서 말인데요. 그러면 점심을 먹고
예.
네.
노래방을 갔다가
너의 신변 보호를 위해.
세불장 일단 세불장은 계속 짜는 걸로.
그래?
근데 이렇게 여기에서 말하면 1학년이 부러워하지 않을까?
단 토크 채팅방 말고 제가 따로 하나 팔게.
어, 맞아.
<laughs> 거기서 파면 안 돼요.
막 애들
11명 단체 됩니다 갑자기.
애들 다 눈 티나지 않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만들어 주세요.
네. 집 가자마자 하나 바로 만들 거고요.
그리고
지금 만들어.
지금 만들어.
지금 만들어. 이거
좀 만들어.
진짜?
와이파이 터져.
잠깐만.
난 데이터 쓰면 돼. 나 어차피 데이터 못 써.
뭐야? <laughs> 모순이야.
아, 나 데이터가 한 달에 750메가인데 애들은 3개로도 부족하다는데 나 750 다 못 써.
왜 카톡은 강태가 없냐?
아니.
750밖에 없어?
저 등골이 오싹하다 왜?
근데 나 그거 다 못 써.
너 LTE로? LTE 쭉쭉 달던데.
뭔가 바람 부는 느낌이야.
아니야, 별로 안 달아. 내가 많이 안 써.
나 3G로 바꿔서 쓰는데.
이런 애들은 귀신
아, 우리 그래서 어디로 가는 거예요? 고부 가는 거예요?
응.
예.
하얀
근데 참고로 알아둬야 될 게 나 고부 가면은 무조건 고기 계속 가져온다.
뗄빠.
나 그리고 불판에 고기 끊기는 적이 없다.
아.
얘 항상 덥더라.
남기냐?
어, 나 항상 구워.
남겨?
아, 그래?
어?
남겨?
아, 난 절대 안 남겨. 아, 난 시간 다 될 때까지 가.
도배지 같은
그러니까 점심시간에 가면 저녁 시간 전까지 가. <laughs> 웬만하면.
그러게. 이 정도면 두 개 써야겠지?
근데 뭔가 궁금한 건 배가 빨리
두 개 써.
우리 이게 인원 끝이지?
차.
1기.
그렇죠.
반갑습니다. 장우상은 누구야?
누구예요?
장우상? 누구 초대했어?
장우상은 누구야?
누구 초대한 거야?
어? 잘못 초대했어?
어.
너 내 이름으로 초대한 거 아니야?
나가 조용히.
성다.
이제
따라라 보내주세요.
어?
왜?
야, 이거 프로필 사진 뭐야? 이거 막 물고기야 이게?
강우상이 뭐야?
아니 나 순간, 야, 우리 반에 순간 정우성인 줄 알았어.
이렇게 돼 있네.
누구?
어? 뭐야?
세상에. 어디?
야, 정유진.
나 아니. 누구야?
아니, 야, 성동아 니 뭐야?
성우야, 왜 나는 초대 안 했어? 성우야!
나 아무것도 안 해놨어?
야, 성동아 니 번호 바꿨어? 번호 바꿨어?
지금!
야, 성도야 니 뭐야?
안 바뀌었어.
유진이를 어? 또 이상해. 유진이 번호가 유진이 번호를 몰라.
아니, 나 아무것도 안 했다니까?
성우야! 이거
나가 있어 연락하. 야, 너 나한테 다 나가.
너 나한테 왜 그래?
다 나가.
야, 조용히 나가.
다 나가.
다 나가. 야, 그냥 말하지 마. 나가.
빨리 나가.
성우야!
나가.
성우야! 채팅방에 누가 왔어?
아, 됐어. 내가 초대할 거야. 아, 진짜.
조용히 나가!
완전 못생긴 경희 누나하고
조용히 나가! 안 나가! 조용히 나가!
어, 장우상 나갔어.
성도하고 유리 누나하고.
괜찮아. 내가 다시 초대했어. 내가 다시 초대했어.
야, 이거 봐.
야, 내가 네 이름 진짜 성현이라고 저장해놨다.
자, 다 초대했어.
야, 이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야, 뭐해. 나도 초대했는데.
맞아. 뭐야?
성우야, 왜 나는 초대 안 했어?
야, 근데 왜 여기 한 명.
왜 장우상이?
왜 나는 없니? 뭐야?
야, 주원님이 완전 못생긴 경희 누나님을 초대했습니다. 진짜 그렇게 됐어.
아, 뭐야. 잠시만. 뭔가 너무 헷갈린다.
일로 와봐.
싫어.
잠깐만, 뭔가 이상해.
누나가 내 폰 가져가면 완전 이쁜 경희 누나 초대할 거야.
헷갈리잖아. 아, 하나는, 누구 왜 하나는 7명, 하나는 6명이야?
32가 무슨 뜻일까? 성우야, 32가 무슨 뜻일까?
나 나갈래. 나 초대하고 나가는 거야?
어? 32.
근데 우리 이거 왜 만드는 거야? 이 채팅방은?
아,
어.
일기? 일기 멤버들만?
성두야, 왜 나는, 왜 나는 없니?
친목도모.
너 돼 있는데.
근데 왜 나는 안 뜨니?
야, 주영아, 나 너 초대했는데?
뭐지, 왜 나는 없니?
야, 니 정답 바뀌었어?
어?
정답.
안 바뀌었다.
아니, 이거 맞잖아, 이거 주영아.
그래.
와이파이를 바꿨어.
야, 856-1377.
한번 카톡 좀 해보세요.
하고 있어요, 계속.
왔다.
아, 이제 왔어.
아, 와이파이가 썩었구나.
축하합니다.
되는데 와이파이.
장우상 웃기다.
축하합니다. 야, 진짜 니 뭐야? 야, 니 성동이 번호 몰랐어?
너 나한테 왜 그래?
야, 근데 이 사람 진짜 누구였어?
야, 아, 몰라.
아니, 난 순간 장우상이라길래 우리 반에 정우성을 얘가 잘못 초대했나 그런 줄 알았어.
아, 차단해야지.
진짜.
차단해야지.
야, 니 때문에 그 사람한테 문자 오면 어떡해?
누구세요?
야, 이 사람 누군지 알아, 상우야?
아, 몰라. 나 이 번호 지금 이거 맞잖아.
응.
어떻게 돼 있는 건지 나도 모르겠어 지금. 뭔가 이상해.
뭐 하자는 거야?
<laughs> 몰라. 아니 근데 나 지금 심한 게 이거 보여 지금 이거? 친구 찾기에서 지금 추천 친구로 계속 와 있는데 아, 민선이다.
아, 뭐야. 하트 자제.
이거 얘 맞네.
하트 자제.
얘 추가해놔야 돼.
하트 자제.
누구한테 했냐? 누구냐? 누구야?
알잖아.
자제. 하트 자제.
자제 좀.
영구가 돼지한테 물면 어떻게 된다?
돼지가 없잖아요.
먹힌다.
아, 되게 진지하게 얘기하네. 이거 찍었어?
야, 주원아.
네! 와!
경이오면 뭘 잘해.
상구야, 처음으로 잘했어.
근데
처음으로 잘했어.
있어!
되게 진지하게
돼지, 상구야, 돼지한테 먹으면 어떻게 된다?
아, 먹힌다.
먹힌다.
먹힌다. 아, 잠깐만.
아, 레전드 영상이다.
레전드. 아, 이거 일기 몇 개 먹으면 해야지?
나왔어, 어떻게?
네, 나.
멍청한 녀석.
<laughs> 이것도 넣을 거야.
아싸, 난 저런 나대는 짓은 안 해.
있어.
어이구 많어.
많이요.
아, 맞다. 나 아까 하나 했는데.
아, 하나가 아니에요.
아니, 아까 이거.
하나가 아니야. 하나가 아니야.
하나가 아니야. 왜? 확보 안 해놨어.
형아, 근데 이거 막 영어 뭐지? 영어 같은 데서 나오면 막 블라블라 거리면서 그냥 막 이러던데 이게 뭔 뜻이야 이게?
안녕하세요, 1학년 신입생 여러분.
따옴표야?
진짜 하지?
이렇게 빨라빨라 뭐 말하던데 영어로 말하면서 막 이러던데?
초코구마리입니다.
막 그러고 있어?
어. 무슨 뜻이 있을까?
없어.
니코니콘.
<laughs> 아, 설마요.
이러면서.
아니, 설마. 너 뭐하냐?
아, 잘 찍히고 있나?
니코니코틴.
이리 와라.
어,
너구리 진짜. 너구리 자꾸 니코틴 거리면서 다녀가지고 진짜.
예.
니코틴.
<laughs> 니코틴.
야, 이거 재밌다, 은근. 김치.
이건희 회장 아직 살아있나요?
뭐하니?
뭐하니? 너 엽서다 진짜.
뭘 다 드디어 거야 이거?
그치, 경이 언니.
하고 나.
왜 저래?
네, 1월 1일.
왜?
왜?
야이 주민을.
나 여기
야, 서로 둘이 안 어.
안긴 거 아니야. 너 진짜 맞고 싶냐?
뭐 여기 막.
야, 주원아, 너 단독샷으로 찍히고 있어.
아, 뭐야! 이러지 마.
벌식. 이런 걸 함부로 건드리면 혼난다.
앱바.
네.
에어빠.
방금 주원이
예약. 앱.
너 아직도 단독이야.
야.
방금 혼자서 완전 주민 상태에서 단독 출연.
엉.
좋았어.
야, 그래도 너만 단독이잖아, 멍충.
아, 됐다.
아유, 지키면 어때?
자, 이제
이런 것도 없을 것 같아.
찍지 말란 거야?
이분들의 생활을 공유해 봅시다, 우리.
네, 안녕하십니까.
아니면 들어오는 촬영을 순간 포착할까?
이거 뭐 하는 거예요? 저렇게?
맞아.
시간 계속 해야겠어요?
재밌겠다. 상구야, 이거 분리, 분리, 분리. 나 이거 분리시켜주라.
야, 크리스마스 너무 놀랐네.
분리시켜줘. 아니, 이거 카메라. 카메라 어떻게 분리해? 아니.